여러분은 좋아하는 가수가 있습니까? 노래하는 가수처럼 대중을 즐겁게 하는 사람들 없습니다. 노래하는 곳에 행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노래 가사를 유심히 들어보게 되면 나이가 들수록 주제가 달라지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가수가 젊었을 때는 주로 사랑에 대한 노래를 부릅니다. 가수들의 첫 히트곡은 사랑에 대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컨대 비틀즈가 처음 데뷔할 때에 부른 곡을 보게 되면 나는 당신의 손을 잡고 싶습니다. 나는 당신의 연인이 되고 싶습니다. 이런 제목의 사랑에 대한 곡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가수가 나이가 들고 중년이 되어가면서 사랑에 대한 곡도 여전히 부르고 있습니다마는 인생 전반에 대한 곡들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인생에 대해서 고민한 흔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존 레논은 중년이 되어서 당신이 필요한 것은 사랑뿐입니다라고 하는 곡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남녀 간의 로맨틱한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에 대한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할 수 없는 일은 없습니다. 당신이 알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당신이 구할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법만 배우면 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철학적인 내용의 노래입니다. 에릭 클랩톤은 자신의 어린 아들을 사고로 잃고 난 다음에 천국의 눈물이라고 하는 곡을 발표했습니다. 지금까지도 널리 유행하는 곡입니다. 내가 너를 천국에서 본다면 너는 내 이름을 알 수 있겠니? 내가 너를 천국에서 본다면 똑같은 감정을 느낄 수 있을까? 죽음에 대한 노래입니다. 이별에 대한 노래입니다. 사람이 젊었을 때 보게 되면 영원히 살 것 같고 젊음이든 애정이든 영원히 지속될 것 같습니다마는 살아가면서 인생은 유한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언젠가는 죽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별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인간의 한계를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신앙을 노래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찬송가의 형태를 갖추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노래한다든지 영혼에 대하여 소망을 말한다든지 초월적인 것을 찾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음악이든 미술이든 모든 예술은 그것을 보고 듣는 사람들이 오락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서 감동을 느끼기를 원하는데 무엇이 사람들에게 감동을 줍니까? 인생의 고난이 있지만 그럼에도 인생은 아름답다. 인생은 살만한 가치가 있다. 이러한 메시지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이고, 이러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을 때에 음악이든 미술이든 드라마든 그것이 엔터테인먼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술의 경지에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덴마크의 신학자 키엘케고르는 인생의 단계를 미학적인 단계, 도덕적인 단계, 신앙적인 단계로 분류했습니다. 결국은 같은 요지의 말입니다. 사람이 처음에는 그의 인생을 즐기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미학적인 단계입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살다 보게 되면 사람이 왜 사느냐를 묻게 되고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르게 사는 것인지를 고민하게 되는데 바로 도덕적인 단계입니다. 그리고 그 신앙을, 그 해답을 신앙에서 찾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신앙적인 단계입니다. 배는 항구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탕자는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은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상입니다. 돌아오지 않는 것이 바로 이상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결국은 돌아오게 됩니까? 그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누가 돌아오게 될지, 언제 돌아오게 될지, 어떤 방법으로 돌아오게 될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다만 한 가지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적어도 아직 돌아오지 않은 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상당수는 언젠가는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갈 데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를 부르는 곳이 많은 것 같아도 쉴 곳은 집밖에 없는 것처럼 인간이 이 세상에 갈 수 있는 데가 많은 것 같지만 결국은 인간의 쉼을 얻을 수 있는 곳은 하나님 품밖에는 없습니다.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문제나 고민에 대해서 해답을 줄 수 있는 것은 결국은 신앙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입에서 나올 수 있는 궁극적인 말은 기도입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진실한 말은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것이 사람의 입에서 나올 수 있는 가장 진실한 말입니다. 가장 궁극적인 고백입니다. 결국 사람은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사람을 하나님 맞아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전하시고자 하신 메시지가 이것입니다. 돌아오는 탕자를 하나님이 맞아주신다고 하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바로 죄인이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예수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얻게 된 것입니다. 비행기나 배도 항로를 따라가고 기차도 철로로 따라가는 것처럼 사람이 하나님께 가는 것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길을 통해서 가야 하는데 그 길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이것은 생명으로 가는 길이요 천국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자녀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프랑스의 지식인 자크 아탈리가 그에 져서 미래의 물결에서 미국은 점차 몰락, 한국은 아시아 최대의 강국이 될 것이다라고 2004년도에 그의 책에서 말했습니다. 이것은 한국 사람도 아닌 외국 사람이 한국이 아시아 최대의 강국이 될 것이라고 말해 주었으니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는 한국이 이처럼 강국이 될 것이라고 생각한 이유로 한국인의 장점 두 가지를 들었는데 하나는 놀라운 공동체 의식, 또 하나는 집단 욕망입니다. 그는 이 두 가지가 한국의 성공 비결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민족의 집단 욕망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교육열입니다. 뛰어난 교육열, 이것을 반드시 부정적으로 보아서는 안 됩니다. 분명 부작용이 있습니다. 인간의 욕망에는 부작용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욕망이 있다고 하는 것은 살아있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죽은 사람에게는 욕망이 없습니다. 욕망은 그것을 바른 길로 인도해 주기만 한다고 하면 삶의 원동력이 되고 그것이 시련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창의력과 능력도 바로 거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욕망이라는 것은 원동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러한 뛰어난 교육열이 있었기 때문에 나라가 발전할 수 있는 것이고 뛰어난 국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녀에 대한 교육열에 있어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민족이 있는데 바로 유대인입니다. 한국의 어머니와 유대인의 어머니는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한국에만 치맛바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 중에도 치맛바람이 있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이 사셨던 그 시절에도 치맛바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식을 위해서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치맛바람, 이제 오늘의 일이 아니라 2000년 전에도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가 하루는 조용히 예수님을 찾아와서 기난 요청을 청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내 아들들을 당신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부탁이었습니다. 이때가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 가장 활발한 활동을 하시던 때였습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 보면서 요한과 야고보가 자기 어머니에게 자랑을 했을 것입니다. 특히 하루는 예수님이 베드로와 이 야고보와 요한 이 세 사람만 데리고 변화산에 이르셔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말씀 나누는 그러한 장면을 보게 되었고 예수님이 변화된 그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예나 지금이나 자식을 위하는 어머니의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식의 일이기에 자신의 체면을 구기면서까지 청탁하는 부모들을 우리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자식에 대한 사랑이 무조건적이어서 경우를 무시하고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을 폭행하는 학부모가 있기도 합니다. 이것은 과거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오히려 요즘은 부모들이 자식 사랑은 눈먼 사랑입니다. 아이들 사이에서 조금 다툼이 있으면 그것이 확대되어서 부모들 간의 갈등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또한 자식을 가진 부모의 마음은 자식이 잘 된다면 무엇이든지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의 사교육비를 위해 온갖 일을 마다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자식을 잘 키울 수 있을까 하는 것이 모든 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결국 이 문제에 대한 해답도 성경에서 찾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자녀들의 출세를 위해서 청탁하는 부모에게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하셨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이때 예수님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섬기고 희생해야 된다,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이 말은 나에게 너희 자식들을 부탁하지 말고 오히려 내가 자식을 기를 때에 자기를 희생하고 섬기는 성품의 사람으로 길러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좋은 학교 보내고 고시에 합격시켜야 한다고 생각하고 자식을 길러서는 정말 훌륭한 사람으로 기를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남을 섬기고 자신을 낮출 줄 아는 사람으로 길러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자녀는 지금 어떻게 기르고 계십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존경받지 못하는 것은 부모들이 잘못된 목표와 마음을 가지고 이 자녀들을 양육했기 때문입니다. 어려서부터 봉사하고 섬기고 양보하고 나누는 것을 교육받은 아이들이어야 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런 생각 가지고 아이들 가르치지 않으면, 기르지 않았다면 예수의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이 아이들을 양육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자식들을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식을 그렇게 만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 본문에서 한 가지 본받을 면이 있는데, 그것은 여러분의 자녀에 대해서 구할 것이 있다면 예수님께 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보다 여러분의 자녀를 도와주실 분 없습니다. 자녀에 대한 염려를 예수님께 맡기십시오. 자녀의 미래에 대한 여러분의 소원을 예수님께 다 아뢰십시오. 예수님께 여러분의 자녀를 맡기십시오. 주님께 아뢰지 않는 것은 바로 이상한 것입니다. 다만 유념할 것은 어느 부모도 자녀가 어떻게 되는 것이 잘 되는 것인지를 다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어머니에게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라고 대답하신 것입니다. 이 어머니는 자나깨나 아들 생각일 것입니다. 자녀에 대해서 많은 꿈과 많은 기대를 가지고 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네 자식에 대해 구하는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모송이라도 모르는 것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자식이 잘 되는 것인지, 하나님은 이 자녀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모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것과 이 부모가 바라는 것이 반드시 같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베스트와 사람이 생각하는 그 베스트가 같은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구한 것은 헛된 것이 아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뢰었기 때문입니다. 아뢰었기 때문에 그 자녀에 대한 예수님의 뜻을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기도를 시작해야 합니다. 정말 이 기도가 옳은 기도인지 그런 기도인지 따지기에 앞서서 먼저 구하기 시작해 보는 것입니다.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정말 우리가 기도하다 보게 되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달라지는 것을 분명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소원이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방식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바라십니다.
억지로 강요해서 송아지를 끌고 가듯 우리를 끌고 가기를 원치 않으시고 우리의 소원을 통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쫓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식으로 인도하십니까? 어떤 방향으로 인도하십니까? 26절, 27절에 나와 있습니다. 26절, 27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러한 방향입니다. 섬기는 자가 되는 방향, 종이 되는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여러분의 자녀만을 그렇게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도 이렇게 인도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가고 있는 길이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있는 길인지를 알 수 있으려면 내가 지금 그 길을 가고 있는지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보면 됩니다. 반대 방향은 어떤 길입니까? 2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25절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아멘. 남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리고 권세를 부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하면 잘못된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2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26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그러나 다시 말하면 섬김, 겸손, 낮아지는 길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러한 것을 추구하는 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형통하게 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성경의 훌륭한 두 부모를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의 어머니와 사무엘의 어머니입니다. 이 두 어머니는 공통점을 세 가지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모세와 사무엘은 굉장히 귀한 아들이었습니다.
모세는 태어나자마자 죽을 운명의 시대에 태어난 아이였는데 살아난 아이였습니다. 사무엘은 어머니 한나가 오랫동안 임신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간구하여 얻은 늦둥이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두 어머니 다 두 아들을 버렸습니다. 이 귀한 아들을 얻었기에 평생을 데리고 살아야 할 것인데 아이를 버렸습니다. 모세는 피치 못할 사정에 나일강에 버려졌고 사무엘은 성전에 버려졌습니다. 세 번째로 이 어머니들의 아들은 낳은 어머니와 기른 어머니가 다릅니다. 모세는 바로의 공주가 길렀고 사무엘은 실로 성전에 있었던 선지자가 길렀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두 아이는 역사적으로 아주 큰 인물이 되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해방하는 구원자가 되었고 사무엘은 이스라엘 건국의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깊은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낳은 아이라고 해서 온실의 화초처럼 양육했다면 이들도 그저 그런 아이들이 되었을 것입니다. 요즘 부모들의 문제는 아이들을 너무나 자신들의 품에 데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품에 꼭 품고 있어봐야 우리들만을 보고 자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을 역사에 맡겨야 합니다. 역사를 보고 자라나게 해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에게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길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위대한 인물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 내가 기르면 나보다 훌륭한 사람 되기를 바란다고 하는 것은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말입니다. 역사에 맡기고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그래야 그 아이가 자유롭게 큰 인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 아이들 보게 되면 텔레비전이나 인터넷, 스마트폰이 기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부모님에게 배워야 했을 것을 지금은 미디어를 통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똑똑하고 아주 앙증스러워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이들이 아이들다운 모습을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모들은 이런 약삭빠르고 앙증스러운 아이들을 부모들은 아주 좋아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아이들은 아이들다워야 합니다. 아이들 지금 보게 되면 하늘을 빼앗겼습니다. 시멘트와 철골 구조물에 하늘을 빼앗겼고 흙을 묻히며 꽃과 나무를 보고 새 소리를 들으며 이렇게 자라지 못하며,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줄 수 있는 매개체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사랑하되 자신의 이기적인 집착이 아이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1등해라, 출세해라, 좋은 학교 가라는 말보다 양보하고 섬기고 나누는 것을 가르쳐야 됩니다. 아무리 자식이 귀해도 하나님보다 앞서지 말고 하나님 뒤에 세워야 됩니다. 분명하게 아이들에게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부모의 치마폭에 싸지 말고 역사의 강물에 우리의 자녀를 맡겨야 됩니다. 집안에 붙잡아두지 말고 하나님의 집에 우리의 자녀들을 놓아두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아이들이 사무엘과 같은, 모세와 같은 역사적인 위대한 인물이 될 것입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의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씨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씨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은 그 씨름의 결과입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과 씨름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인생은 하나님과 씨름합니다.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 나의 욕심과 하나님의 소원이 바로 씨름하는 것입니다. 치열하게 씨름합니다. 신앙에 있는 사람 중에 이런 씨름이 없는 사람 없습니다. 그 결과로서 마침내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아, 내가 이길 수 없구나. 내 생각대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이 있구나. 그리고 그것이 더 좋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씨름하시는 것을 부담스러워하지 않으시고 나와 변론하자 이렇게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신앙의 부름, 하나님의 섭리를 배우는 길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바로 그 부름에 우리는 응답을 해야 합니다. 어린이 주일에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큰 선물은 무엇입니까? 이런 우리의 사고를 선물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자식을 예수님에게 부탁하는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과 역사에 맡겨야 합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품에 안고서만 기르려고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우리의 모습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세와 사무엘은 비록 불운한 환경에서 태어나 낳은 부모와 기른 부모가 달랐지만 하나님의 품과 역사의 강물에서 자라나 훌륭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아이들에게 선물보다 부모님들의 이런 바뀐 가치관을 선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자식을 주님께 부탁하게 하옵소서. 역사에 맡기게 하시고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 나의 욕심과 하나님의 소원이 치열하게 씨름을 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옵소서. 오늘도 신앙의 부름, 하나님의 섭리를 배우는 길로의 부름에 우리가 응답하게 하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